안녕하세요, 기릿의 기릿입니다. 오늘은 나무기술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나무기술이라는 이름에서 뭔가 친환경 나무 같은 느낌이라고요? 한번 저 기릿과 함께 알아보시죠. Let's get it! 뉴스에 검색부터 해보겠습니다. 클라우드, 삼성전자, 스톡옵션 등이 보입니다. 그중 삼성전자를 눌러보니 이런 좋은 기사가 있군요. 삼성전자 팔조 원 파이브지 장비 계약에 관련주 기대감 솔솔. 삼성전자는 미국 버라이즌과 칠조 구천억 원 규모의 무선통신 솔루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전일 공시했다. 이번 계약을 통해 통신장비 관련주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케이엠더블유, 서진시스템, 에이스테크, 알에프텍, 오이솔루션, 알에프에이치아이씨, 나무기술 등은 삼성전자의 주요 supply chain이다. 아, supply chain은 쉽게 말해 공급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나무기술이란 파이브지 관련주군요. 미래가 밝습니다. 기업개요. 주요 사업 영역은 가상화 사업 부문과 클라우드 사업 부문으로 삼성전자, 엘지전자, 현대모비스, 현대중공업 등의 대기업 고객사 및 삼십여 개 중견 중소기업 고객사를 확보. 이걸 보면 비투비 기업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비투비란 business to business로 기업 사이의 거래를 말합니다. 시가총액 천백육십억. 혹시 이 정도면 코스닥 몇 위인지 아시나요? 바로 코스닥 육백사십오 위. 별점으로 넘어갑니다. 퍼스트, 차트 점수 일봉, 말 그대로 혼조세입니다. 모든 이평선이 몰려있으며 한 치 앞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주봉, 한 가지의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육십 주선은 지지한다는 것. 한 번 깨고 내려갔을 때는 코로나 위기밖에 없습니다. 월봉, 상장 후 근 이 년간은 전혀 시장에 관심을 받지 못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년 전부터 파이브지와 함께 시장에 관심을 받았군요. 이렇게 정신없이 위아래를 출렁거리지만 장기적 추세 상승은 맞습니다. 차트 점수 세 개 드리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전혀 예측할 수 없겠으나 육십 주선과 부비부비할 때 매수해서 장기적으로 손해볼 가능성은 없어 보이는 차트입니다. 넥스트! 테마 점수 파이브지입니다. 말 그대로 오지는 파이브지. 위에서 보셨다시피 미국 시장에서 파이브지 투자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미국 버라이즌과 무선통신 솔루션 공급 계약을 체결, 그리고 최근 미국 에프씨씨 연방통신위원회는 파이브지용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대역의 주파수 경매를 완료했으며 파이브지 스마트폰인 아이폰 십이 출시를 앞두고 있어 미국 통신 삼 사의 파이브지 투자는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세계 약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통신장비 시장을 차지하고 있는 미국의 본격적인 투자는 글로벌 투자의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중국은 본격적인 시작을 했으며 일본도 스타트를 끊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코로나 상황이 지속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파이브지 투자가 지연되고 있는 상태에서 경기 활성화를 위해 글로벌 투자 경쟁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관련주는 간략히 오이솔루션, 케이엠더블유, 서진시스템, 에이스테크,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대표로 존재합니다. 테마 점수 별 네 개 드립니다. 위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시작입니다. 이 년 전에 움직인 건 기대감이었고 이제는 실적에 따라 움직이는 장세가 펼쳐질 것입니다. 진짜 실적이 괄목상대하게 올라간다면 주가 또한 버블이니 뭐니 소리를 들으면서 올라갈 것입니다. 그러나 나무기술 또한 파이브지 관련주로 편성이 되어 있으나 진짜 실적에 영향을 줄지는 공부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언택트 시대에 맞춰 클라우드 관련주인데 아쉽지만 당분간은 언택트 테마는 끝입니다. 언택트가 올라가도 이미 관심 받았던 애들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넥스트! 사업보고서 점수. 사업에는 가상화 시장과 클라우드 시장이 있습니다. 그중 클라우드 데스크톱 가상화 브이디아이는 제이의 피씨 혁명이라 불리우는 가상 데스크톱 인프라 시스템 기술을 말하며 브이디아이는 기업 정보가 기업의 데이터 센터에서 관리되므로 피씨 분실, 도난, 파손 등으로 인한 자료 유출 위험성이 없습니다. 또한 기존 피씨 사용 대비 보안성이 높고 임직원 개인별 가상 피씨 환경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표준화된 관리가 가능하여 관리의 효율성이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어도 컴퓨터 본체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다는 소리죠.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들이 일하던 자료를 인터넷으로 받아 일을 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심지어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만으로도 컴퓨터를 쓸 수 있죠. 그리고 클라우드 컴퓨팅에는 일반적으로 서비스로서의 인프라, 서비스로서의 플랫폼, 서비스로서의 소프트웨어라고 불리는 세 가지 유형이 있으며 클라우드 컴퓨팅에는 public cloud, private cloud, hybrid cloud라고 하는 세 가지 모델이 있다고 합니다. 매출액입니다. 서버 스토리지 장비류를 포함한 상품이 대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이 점 오 퍼센트, 용역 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 비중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본금 변동사항을 보시면 아, 미상환 전환사채가 있군요. 아래를 보시면 육십사억 원의 전환사채 물량이 있습니다. 전환사채는 항상 주가가 오르면 보통 바로바로 주식을 매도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에는 악재라고 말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리포트 하나 볼까요? 교보증권에서 발행한 리포트를 보시면 투자 포인트 일, 칵테일 클라우드 매출 본격화, 투자 포인트 이, 글로벌 파이브지 상용화 수혜 기대. 사업보고서 점수 일 점 드립니다. 제가 이쪽 사업 부분에 지식이 깊지 않아서 이해를 못했을 수도 있으나 제가 보기엔 눈에 띄는 부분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미상환 전환사채는 저 물량이 없어지고 나서 투자해도 늦지 않을 듯합니다. 기업 실적에서 부채 대비 돈을 얼마나 버는지도 함께 확인해 보시죠. 라스트! 기업 실적 매출액 육백, 육백오십칠, 팔백사십칠, 천삼십오억, 영업이익 십오, 마이너스 사십일, 사십일, 사십오억. 매출액은 유의미하게 늘어나고 있지만 영업이익은 늘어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 분기에는 파이브지 투자가 하반기로 지연돼 관련 매출이 감소했으며 지속적인 연구개발 인력 충원에 따른 고정비 증가 등으로 별도 기준 영업손실은 십육억 원, 작년 유월 발행한 전환사채 십이에 대한 단순 회계처리 영향 삼십육억 원 마이너스로 순손실은 사십사억 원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걸로 봤을 때는 앞으로의 실적이 기대되는군요. 만약 내년 매출액이 똑같은 상승률로 천이백억 정도의 영업이익 백이십억으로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를 달성한다면 지금은 퍼가 십도 안 되는 가격이네요. 동일 업종 퍼가 이십 배 정도로 책정되어 있다고 하면 두 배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다만 내년에 백이십억 영업이익을 달성했을 시라는 거 잊지 마세요. 기업 실적 점수 별 두 개 드립니다. 성장성은 있으나 부채 비율이 아직 높고 안정적인 느낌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 나무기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많이 부족한 정보와 제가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꼭 댓글로 저와 다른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알려주세요. 자, 여러분들은 이제 나무기술과 함께 꿈을 먹고 자라는 아기 사자입니까? 아니면 조금 더 확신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는 한 마리의 매가 되시겠습니까? 어느 쪽을 선택하시든 이미 공부하신 여러분은 또 한 번 성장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릿이었습니다.